아빠가 우리 두부가 물어뜯은 애플워치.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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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었다고?
두부 애기 때.
아이고.
슈프림. 영화 보러 갈 거예요.
범죄도시 포.
범죄도시 포. 쏨땀.
커리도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팝콘 커리. 맛있는 거.
쏨땀. 쏨땀.
이거 맛있지? 파파야 샐러드.
응? 맛있네. 음. 이건 다 먹어도 되는 거 아이가 그냥?
응.
맞지? 와. 와, 존맛탱이네. 왜 이렇게 맛있냐? 음. 와.
좋아요.
아니, 또 배터리가 없다.
클리오를 써보고 있습니다. 탐난다. 책도 사고 영화도 보러 갑니다.
범죄도시 포.
포. <laughs> 저렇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지? 무섭다. 電車はバスより速いです。バスは電車より遅いです。 응? 또 도망가네. 두부야, 맛있어? 맛있어?
지금 큰일 났습니다. 이렇게까지 경고등이 뜬 적은 없었는데. 아이씨. 당근아. 방충망 냄새를 맡고 있어요. 안녕. 주유소 가서 공기압 넣고 왔어요. 성공.
줘가지고 당근이가 착각하게 만들어. 어, 그러니까 지금 맛을 줘봐 줘봐라. 어머 어머 어머.
큰일 났다.
당근아.
<laughs> 어디 가요? 두부 배 좀 보세요. <laughs> 두부야. 이 귀여워. 폰트도 바꿀 수 있어요?
네, 폰트 어떻게 바꾸더라?
근데 선생님 왜 배터리가 없어요?
이건가?
연예인.
똑같은데?
어? 다, 다른 게 없는데?
뽑을까요?
네. 등등등. 헐. 오! 진짜 빨리 나온다.
빠르죠?
타코 먹어볼게요. 와, 신기하다. 맛있겠다.
<laughs> 유튜버 됐어. <laughs> 유튜버야, 어떡해.
이런 거 어? 중요하다고.
<laughs> 저런 머리 받침대가 있는 건가요? 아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시고요. 다른 거 더 필요한 건 없으시고요.
더 먹고 싶은 거 있나?
뭐 스푼이나 포크 필요하실까요?
아니요.
괜찮으시고요. 드시고 하시나요?
예.
오, 더티, 더티 페퍼? 아, 더치 페퍼.
아, 그래 두 분 뭐 샀어?
오빠가 장난감 사줬어.
아, 진짜요? <laughs>
어?
어떻게 팔로우 해주면 모자 하나 준다 해가지고 달고 왔는데 호주 와인이라고 합니다.
모자는 뭐야? 오, 샤도네이.
샤도네이고 쇼 뭐 앤 스미스 이건 잘 뭔지 모르겠어.
어. 짠!
아, 반갑습니다.
정했습니다. 와사비는? 아, 위에 올렸어?
네, 응.
오빠 와사비 엄청 좋아한다.
아,
역시 초보 유튜버는 어렵다. 어씨, 부서지는데?
이렇게 들었는데 이렇게 옆으로
안 잘라야겠다. 갈라져 버렸다. 응! 음.
맛있다. 동상 찍은 거야?
응.
<laughs>
스물다섯 명.
어, 봤다. 오늘 스물다섯 명이네.
오, 봤어?
음.
어? 오. 어.
광안리 밤바다.
마술가.
어, 어, 마술.
어. 어린이날 선물이다.